해님, 달님.
옛날 떡 파는 어머니와 어린 두 남매가 살고 있었어요. 하루는 어머니가 시장에서 떡을 팔고 돌아오는 고갯길에서 무서운 호랑이를 만났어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어, 우리 아이들이 먹을 떡인데. 어머니는 무서워서 떡을 주고 뛰어서 도망갔어요. 그런데 떡을 먹은 호랑이가 다음 고개에서 또 나타났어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이렇게 열 고개를 넘어가는 동안 호랑이는 자꾸 나타나서 어머니의 떡을 모두 빼앗아 먹어버렸어요. 큰일 났네. 아이들이 굶고 있을 텐데. 어머니가 마지막 고개를 넘으려는 순간 호랑이가 또 나타났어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이제 떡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 그렇다면 할 수 없지.
호랑이는 어머니를 잡아먹고 말았어요.
아직도 배가 고프네. 아이들도 잡아먹어야겠다.
호랑이는 어머니의 옷을 입고 남매가 있는 집으로 갔어요.
<clears throat> 얘들아, 엄마 왔다. 문 열어다오.
어? 목소리가 이상한데. 우리 엄마가 맞다면 손을 보여주세요. 그러자 호랑이가 문구멍으로 손을 쑥 내밀었어요. 어, 오빠! 호, 호랑이 손이야! 어서 도망가자! 어린 남매는 뒷문으로 빠져나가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호랑이가 도망가는 남매를 쫓아가 나무 밑에서 말했어요.
얘들아, 어떻게 올라갔니?
오빠가 꾀를 내어 말했어요. 나무에 참기름을 바르고 올라오면 돼. 호랑이는 부엌에서 참기름을 찾아 발에 잔뜩 바르고 왔지만 나무에서 자꾸만 미끄러졌어요. 이 모습을 본 동생이 그만 <laughs> 바보 호랑이네. <laughs> 도끼로 나무를 찍으면서 올라오면 쉬울 텐데. <laughs> 아차!
옳지, 그러면 되겠구나.
호랑이는 도끼로 나무를 찍으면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오빠, 어떡해. 호랑이한테 잡아먹히고 말겠어. 하늘에 기도해보자. 하느님, 우리를 살리시려거든 튼튼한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우리를 죽이시려거든 썩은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하늘에서 튼튼한 동아줄이 내려왔어요. 남매는 동아줄을 붙잡고 하늘로 올라갔어요. 그것을 본 호랑이도 똑같이 기도했어요.
하느님, 저를 살리시려거든 튼튼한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저를 죽이시려거든 썩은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이번에도 동아줄이 내려왔어요. 호랑이가 동아줄을 잡고 하늘로 올라가는데 중간에서 그만 툭 끊어지고 말았어요.
으악! 호랑이 살려!
그 동아줄은 썩은 동아줄이었어요. 호랑이는 수수밭에 떨어져 죽었는데 수수깡이 붉은 것은 이때 호랑이가 흘린 피 때문이에요. 하늘로 올라간 오빠는 해가 되고 동생은 달이 되었어요. 그런데 동생이 캄캄한 밤을 무서워해서 오빠가 달이 되고 동생이 해가 되었어요. 해가 눈부신 것은 사람들이 쳐다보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동생이 강한 빛을 쏘기 때문이에요.